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그로쓰리서치 김주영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미국과 한국의 전기차 산업에서 주목해야 할 매우 중요한 두 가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인 LG에너지솔루션과 GM의 합작사 얼티엄셀즈가 미국 정부로부터 받은 18억 달러, 한화로 약 2조 5220억 원의 대출금을 계획보다 7년이나 앞당겨 전액 상환했습니다. 이 대출은 2022년 12월 미국 에너지부 DOE가 친환경 교통산업 육성을 위해 운용 중인 ATVM 첨단 기술 차량 제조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승인된 것입니다. ATVM은 오바마 정부 시절부터 친환경 차량 제조업체에게 대규모 자금을 대출해온 프로그램으로 이 제도를 통해 초기 공장 설립 자금을 조달한 바 있습니다. DOE는 현지 시간 5월 15일 공식 발표를 통해 얼티엄셀즈는 대출금 전액을 이미 수령한 상태에서 이자까지 포함해 전액 조기 상환했다며 이는 민간 기업의 재무 건전성과 사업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준 모범적 사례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상환을 넘어 LG에너지솔루션과 GM의 전기차 배터리 합작 사업이 빠르게 자생력을 갖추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한편 LG에너지솔루션과 GM은 또 다른 획기적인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2028년부터 리튬 망간리치 LMR 배터리를 양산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 배터리는 가격 경쟁력이 핵심입니다. 기존 3원계 NCM 배터리는 고가의 니켈 코발트를 사용하지만 LMR은 비교적 저렴한 망간을 주로 사용해 원가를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GM에 따르면 이번에 개발한 LMR 배터리는 중국이 주도하고 있는 LFP 리튬 인산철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33% 더 높으며 리사이클이 쉬워 지속 가능성 면에서도 강점을 가집니다. 실제로 LFP는 현재 CATL, BYD 등 중국 기업이 세계 시장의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분야로 한국 업체들에게는 늦은 진입이라는 평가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은 GM과 함께 LMR 배터리라는 새로운 무기로 중저가 전기차 시장의 반격을 시작합니다. 배터리는 쉐보레 실버라도 EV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IQ 등에 처음으로 탑재될 예정으로 GM은 이 기술을 업계 최초로 상용화하는 브랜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2027년까지는 LG에너지솔루션의 기존 설비에서 시생산을 거친 뒤 2028년부터 얼티엄 셀즈 공장에서 본격 양산이 시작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기술적 진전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LG에너지솔루션은 파우치형과 원통형 배터리만 생산해왔지만 이번 LMR 배터리는 각형 cell to pack 형태로 양산됩니다. 각형 배터리는 생산 효율성이 높고 구조가 단순해 대규모 양산에 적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GM은 미국 오하이오주와 테네시주에 위치한 얼티엄 셀즈 공장에 각형 LMR 배터리 양산 라인을 구축할 계획이며 이는 글로벌 배터리 폼 팩터 경쟁 구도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서원준 자동차 전지사업부장은 수십 년간의 연구와 기술, 투자가 만든 결과물이라며 GM과 함께 소비자에게 다양한 전기차 옵션을 제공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LG에너지솔루션과 GM의 행보는 단순한 기술 협업을 넘어 미국과 한국의 전기차 산업 경쟁력 제고, 그리고 중국 독점 구조에 대한 도전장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LFP와 LMR이 보급형 배터리 전쟁, 그 전면에는 얼티엄 셀즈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전기차 산업의 흐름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